남지현이 고백한 굴곡진 인생사가 시청자들의 심금을 울리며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이는 온라인상에서 뜨거운 화제를 모으며 그녀에 대한 대중의 관심을 다시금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은조의 눈물과 함께 시작된 운명적 서사. 최근 안방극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드라마 은혜하는 도적님에서 남지현이 보여주는 열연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녀가 연기하는 홍은조라는 인물은 단순히 극중 캐릭터를 넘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수많은 이들의 고단함과 희망을 대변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남지현은 아버지의 몰락 이후 가문을 다시 일으켜 세워야 한다는 무거운 책임감을 짊어진 홍은조의 삶을 깊이 있는 연기력으로 그려내며 매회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히고 있습니다. 특히 홍은조가 내뱉는 한마디 한마디는 단순한 대사가 아니라 그녀가 살아온 굴곡진 인생의 증명서와도 같습니다. 집안이 풍비박산난 뒤 여인으로서의 평범한 삶을 일찌감치 포기하고 가족을 위해 모든 것을 헌신해온 그녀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연민과 감동을 안겼습니다. 자신의 행복보다 가족의 안위를 우선시하며 원치 않는 혼례까지 묵묵히 받아들이려 했던 은조의 결단은 보는 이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습니다. 하필 오늘 마주한 기적 같은 사랑. 가족을 위한 희생만을 생각하며 굳게 닫혀있던 홍은조의 마음 문을 두드린 것은 이열이었습니다. 남지현은 문상민이 연기하는 이열과의 만남을 통해 그동안 억눌러왔던 여인으로서의 감정을 폭발적으로 그려냈습니다. 특히 화제가 된 장면은 흩날리는 벚꽃 아래서 이열을 마주한 순간이었습니다. 자신이 읽던 연정소설 속 주인공처럼 눈앞에 나타난 이열을 보며 홍은조는 인생 처음으로 자신의 심장이 뛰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이때 남지현의 입을 통해 흘러나온 하필 오늘, 하필 지금, 하필 저자가라는 대사는 온라인상에서 수없이 회자되며 명대사 반열에 올랐습니다. 이는 거부할 수 없는 운명 앞에 놓인 인간의 당혹스러움과 동시에 그 운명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한 순간의 떨림을 완벽하게 담아냈기 때문입니다. 결국 자신의 감정을 속이지 못하고 이열에게 달려가 입을 맞춘 홍은조의 모습은 수동적인 삶에서 벗어나 주체적인 인간으로 거듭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현실이라는 벽 앞에서의 처절한 절제. 하지만 사랑의 달콤함은 잠시였고 가혹한 현실이 다시 그녀를 덮쳤습니다. 홍은조는 정혼자가 있는 몸이었고 가족의 생계와 가문의 명예가 자신의 어깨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남지현은 이 대목에서 사랑하는 이를 향한 마음을 억지로 밀어내야만 하는 여인의 처절한 절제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열에게 일부러 모질게 대하며 선을 긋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스쳐가는 치기 따위에는 움직이지 않는다는 은조의 말은 사실 이열이 아닌 자기 자신에게 거는 주문과도 같았습니다.
남지현은 차가운 말과는 대조적으로 눈물을 머금은 눈빛을 세밀하게 표현하며 홍은조의 내면적인 모순을 훌륭하게 소화했습니다. 사랑하지만 떠나보내야만 하는 고통을 삼키는 그녀의 표정 연기는 드라마의 몰입도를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영혼 체인지로 피어난 깊은 공감과 이해. 드라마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영혼 체인지라는 파격적인 설정을 도입하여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서로의 몸이 바뀌는 초자연적인 사건을 통해 홍은조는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는 대군 이열의 고독과 아픔을 직접 목격하게 됩니다. 남지현은 이열의 몸을 빌려 연기하면서도 홍은조 특유의 강인함과 따뜻함을 잃지 않는 노련함을 선보였습니다. 반대로 이열 역시 홍은조의 고단한 일상을 직접 겪으며 그녀가 짊어진 짐이 얼마나 무거웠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두 사람은 단순한 연정을 넘어 인간 대 인간으로서 깊은 유대감과 존중을 형성하게 됩니다. 특히 홍은조가 의적 길동으로 활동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을 때 이열이 느낀 경외심과 걱정은 두 사람의 사랑이 더욱 단단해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길동이라는 비밀과 숭고한 배려. 홍은조는 자신이 위험한 의적 활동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열에게 들킨 뒤에도 의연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만에 하나 내가 잡혀야 한다면 그건 꼭 대군 손일 것이라는 그녀의 대사는 상대방에 대한 무한한 신뢰와 배려를 담고 있었습니다. 남지현은 자칫 가벼워 보일 수 있는 이 대사를 진중하고 떨리는 목소리로 전달하며 은조가 이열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자신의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서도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이 다칠까 걱정하는 홍은조의 숭고한 사랑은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강인한 의적의 면모와 사랑에 빠진 여인의 수줍은 모습을 자유자재로 오가는 남지현의 연기폭은 평단과 대중 모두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시청률 상승과 함께 쏟아지는 찬사. 이러한 배우들의 열연과 탄탄한 서사에 힘입어 은혜하는 도적님은 시청률 면에서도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첫 방송 당시 사 퍼센트대에 머물던 시청률은 입소문을 타고 급격히 상승하여 현재는 칠 퍼센트대에 육박하며 주말 드라마의 새로운 강자로 떠올랐습니다. 특히 남지현과 문상민의 조화로운 연기 호흡은 드라마의 인기를 견인하는 일 등 공신으로 평가받습니다. 제작진에 따르면 남지현은 촬영 현장에서도 홍은조라는 캐릭터에 완전히 몰입하여 스태프들조차 감탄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그녀의 진정성 있는 연기가 안방극장을 넘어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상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홍은조의 삶에 자신들의 모습을 투영하며 위로와 용기를 얻고 있습니다. 은조가 걸어갈 앞으로의 길. 이제 홍은조 앞에 남은 과제는 사랑과 가족 그리고 의적으로서의 사명을 어떻게 조화시키느냐 하는 것입니다. 정체가 드러난 위기 상황에서 그녀가 내릴 선택은 무엇일지 그리고 이열은 그런 그녀를 어떻게 지켜낼지 시청자들의 기대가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남지현이 그려낼 홍은조의 파란만장한 인생사는 앞으로 더욱 치열하고 감동적으로 전개될 예정입니다. 가족을 향한 헌신과 사랑을 향한 열망 사이에서 갈등하는 홍은조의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묻고 있습니다. 남지현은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을 섬세하고 힘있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눈빛 하나 손짓 하나가 시청자들의 심금을 울리는 한 이 드라마의 열기는 쉽게 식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홍은조가 겪고 있는 이 가혹한 운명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가장 옳다고 생각하시나요? 사랑과 가족 중 하나만을 선택해야만 한다면 과연 우리는 어떤 결정을 내릴 수 있을까요? 남지현이 보여주는 이 뜨거운 인생 여정이 여러분의 삶에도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홍은조의 이중생활과 이열의 수호, 그 깊어지는 로맨스의 이면. 드라마 은혜하는 도둑님은 단순히 남녀 주인공의 사랑만을 다루는 데 그치지 않고 홍은조라는 인물이 가진 시대적 한계와 이를 극복하려는 의지를 입체적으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홍은조가 낮에는 무너진 가문을 일으켜 세우려는 강인한 가장으로 밤에는 백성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의적 길동으로 살아가는 과정은 시청자들에게 통쾌함과 애잔함을 동시에 안겨줍니다. 의적 길동의 정체와 이열의 소리 없는 헌신. 특히 지난 방송에서 자신의 정체를 들킨 홍은조와 이를 알게 된 이열의 반응은 극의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왕족인 이열에게 의적은 법을 어기는 범죄자에 불과했지만 홍은조의 몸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된 이후 그는 법보다 우선하는 인간의 도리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열은 홍은조를 만류하는 대신 그녀가 안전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뒤에서 묵묵히 지원하는 길을 택했습니다. 궁궐의 정보망을 동원해 관군의 움직임을 미리 파악하고 홍은조가 위험에 처할 때마다 정체를 숨긴 채 도움을 주는 이열의 모습은 새로운 형태의 기사도 정신을 보여줍니다. 이는 신분과 법도를 중시하던 예전의 이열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사랑이 한 인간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영혼 체인지가 남긴 진정한 이해의 흔적. 영혼이 바뀌었던 경험은 두 사람 사이의 말로 다 할 수 없는 깊은 유대감을 형성했습니다.
홍은조는 이열의 눈으로 세상의 차가운 시선과 권력 다툼의 비정함을 보았고, 이열은 홍은조의 어깨에 놓인 가장의 무게를 직접 체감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단순히 감정적인 끌림을 넘어 서로의 영혼을 위로하는 구원 서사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드라마 관계자에 따르면 앞으로 전개될 이야기에서는 영혼 체인지의 부작용이나 예상치 못한 후유증이 두 사람을 다시 한번 시험에 들게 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이미 서로의 가장 깊은 곳을 들여다본 이들에게 그 어떤 장애물도 걸림돌이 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히려 이러한 위기 상황들이 두 사람의 사랑을 더욱 견고하게 만드는 촉매제가 될 전망입니다. 남지현이 그리는 홍은조의 성장판. 배우 남지현은 홍은조라는 캐릭터를 통해 자신의 연기 스펙트럼을 다시 한번 확장했습니다. 아버지의 몰락 이후 슬퍼할 겨를도 없이 앞만 보고 달려온 은조가 이열을 만나 처음으로 설렘이라는 감정을 배우고 나아가 자신을 위한 삶이 무엇인지 고민하는 과정은 남지현의 섬세한 표정 연기로 완성되었습니다. 특히 거울을 보며 이열에 대한 마음을 다잡으려 애쓰는 독백 장면이나 의적 활동 중 부상을 입고도 가족들 앞에서는 밝게 웃어 보이는 모습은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남지현은 강인함 뒤에 숨겨진 여린 내면을 탁월하게 표현하며 홍은조를 단순히 극중 인물이 아닌 살아 숨쉬는 한 명의 여성으로 만들어냈습니다. 향후 관전 포인트와 시청자들의 기대. 이제 시청자들의 시선은 홍은조의 가문 복권과 이열과의 로맨스가 어떻게 결실을 맺을지에 쏠려 있습니다. 가문을 몰락시킨 배후 세력과의 정면 대결이 예고된 가운데 홍은조가 의적으로서 정의를 실현함과 동시에 이열과의 사랑도 지켜낼 수 있을지가 핵심입니다. 또한 홍은조를 짝사랑하는 정훈자와 이열을 견제하는 궁궐 내 세력들의 방해, 공작도 더욱 거세질 예정입니다. 사면초가의 위기 속에서 두 사람이 보여줄 지혜로운 대처와 흔들림 없는 신뢰는 은혜하는 도둑님을 이끄는 가장 큰 동력이 될 것입니다. 드라마는 이제 후반부로 치닫으며 더욱 휘몰아치는 전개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필 오늘, 하필 지금이라는 물음표로 시작된 이들의 인연이 마침내 그렇기에 당신이어야만 한다는 느낌표로 끝맺음될 수 있을지 매주 주말 밤 시청자들의 가슴은 설렘과 긴장으로 가득 차고 있습니다. 운명을 넘어서는 선택, 홍은조가 써내려갈 새로운 전설. 드라마 은혜하는 도적님 속 홍은조의 여정은 이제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한 인간의 성장과 해방이라는 거대한 서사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남지현이 그려내는 홍은조는 조선이라는 시대적 한계와 가장이라는 현실적 무게에 눌려 살면서도 결코 자신의 영혼까지 구속당하지 않는 강인한 인물입니다. 영혼 체인지라는 기적 같은 사건을 통해 대군 이열의 고독을 엿본 그녀는 이제 타인의 아픔을 어루만지는 법을 배우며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깨닫고 있습니다.
홍은조에게 닥친 가장 큰 위기는 의적 길동으로서의 정체가 이열에게 노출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위기는 역설적으로 두 사람의 신뢰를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열은 홍은조를 체포하거나 가로막는 대신 그녀가 왜 위험한 길을 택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근원적인 슬픔에 주목했습니다. 권력의 정점에 서 있는 대군과 법의 테두리 밖에서 암약하는 도적. 이 극단적인 신분의 격차는 영혼이 바뀐 채 서로의 삶을 살아냈던 경험을 통해 이해라는 다리로 연결되었습니다. 신분의 벽을 허무는 진심의 힘. 홍은조가 이열에게 던진 질문들은 시청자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법이 지켜주지 못하는 백성들을 위해 스스로 법이 된 여인. 그녀의 행보는 당시 사회가 요구하던 여성상과는 정반대의 길이었지만 남지현의 섬세한 감정 연기는 시청자들이 그녀의 무모한 용기를 응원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이열의 눈을 똑바로 응시하며 자신의 신념을 밝히는 장면에서 홍은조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고집이 아니라 자신이 지키고자 하는 사람들에 대한 깊은 애정에서 비롯된 단단함이었습니다. 문상민이 연기하는 이열 역시 홍은조를 통해 변화하고 있습니다. 차가운 궁궐 안에서 누구도 믿지 못하고 외롭게 지내던 그는 홍은조라는 폭풍 같은 여인을 만나 비로소 가슴 뜨거운 삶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대군이라는 직위가 가진 권력을 홍은조를 억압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라 그녀를 세상으로부터 보호하는 방패로 쓰기로 결심합니다. 두 사람이 나누는 대화 속에서 하필이라는 단어는 이제 원망이 아닌 수많은 인연 중 서로를 알아본 기적에 대한 감탄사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흔들리는 궁궐과 예고된 폭풍. 앞으로 방송될 회차에서는 홍은조의 정체를 둘러싼 궁궐 내부의 암투가 본격화될 예정입니다. 홍은조를 눈엣가시로 여기는 세력들은 그녀의 과거와 의적 활동을 빌미로 이열까지 궁지로 몰아넣으려 합니다. 이 과정에서 홍은조는 다시 한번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자신을 희생하여 가족과 이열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이열과 손을 잡고 세상의 불합리함의 정면으로 맞설 것인가. 제작진에 따르면 앞으로의 전개는 단순한 신분 초월 로맨스를 넘어선 긴박한 정치 스릴러의 면모도 갖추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남지현은 액션과 감정 연기를 오가며 더욱 역동적인 홍은조의 모습을 보여줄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녀가 옥상 위를 달리는 도적의 모습에서 궁중의 암투를 헤쳐나가는 지략가의 모습까지 어떻게 소화해낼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시청자들이 응원하는 홍은조의 내일. 은혜하는 도적님이 매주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는 배경에는 주인공들의 성장을 함께 지켜보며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시청자들의 지지가 있습니다.
특히 현실에서 여러 가지 제약에 부딪히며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운명을 스스로 개척하려는 홍은조의 모습은 대리 만족 이상의 감동을 줍니다. 그녀가 내뱉는 명대사들은 에스엔에스상에서 빠르게 공유되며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이야기는 반환점을 돌아 절정을 향해 치닫고 있습니다. 홍은조의 가문이 몰락하게 된 진짜 배후가 밝혀지고 이열과의 사랑이 궁궐의 질서를 뒤흔드는 순간 홍은조는 어떤 대답을 내놓게 될까요? 남지현의 목소리로 전해질 그 마지막 대사는 아마도 우리 모두가 기다려온 진정한 자유와 사랑에 대한 정의가 될 것입니다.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밤 홍은조가 선사하는 따뜻한 위로와 짜릿한 반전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녀가 훔친 것은 단순히 부정한 자들의 재물이 아니라 고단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이었습니다. 홍은조와 이열의 운명적인 레이스가 어떤 결승점에 도달할지 끝까지 응원하는 마음으로 지켜봐 주십시오. 홍은조와 이열의 로맨스가 보여주는 진정한 사랑의 의미와 시대적 통찰. 홍은조와 이열의 영혼 체인지는 단순히 극적 재미를 위한 장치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두 인물이 처한 계급과 성별의 벽을 허물고 상대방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만드는 철학적인 성찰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대군이라는 화려한 명칭 뒤에 가려진 이열의 정치적 압박과 홍은조가 짊어진 가문의 몰락이라는 비극은 서로의 몸이 바뀐 뒤에야 비로소 온전한 공감의 영역으로 들어왔습니다. 운명을 거스르는 도적과 대군의 공조. 이야기가 진행될수록 홍은조의 정체는 더욱 위태로운 국면에 접어듭니다. 의적 길동으로서 가난한 백성들을 돕는 그녀의 활동은 궁궐의 질서를 위협하는 요소로 간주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열은 그녀를 체포하는 대신 그녀가 왜 도적이 될 수밖에 없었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탐구하기 시작합니다. 이는 단순한 연정을 넘어 사회 구조적 모순에 함께 맞서는 동반자적 관계로의 성장을 의미합니다. 특히 홍은조가 위기 상황에서 보여주는 기개는 시청자들에게 큰 카타르시스를 선사합니다. 남지현은 강단 있는 목소리와 흔들림 없는 눈빛으로 자신의 신념을 관철하는 홍은조를 입체적으로 그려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려 했던 과거의 방식에서 벗어나 이제는 이열과 함께 손을 잡고 새로운 길을 개척하려는 그녀의 모습은 현대적 여성상의 투영이기도 합니다. 명대사가 남긴 깊은 여운과 인물들의 내적 변화. 은혜하는 도적님 속 대사들이 화제가 되는 이유는 인물들의 진심이 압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이 너에게로 향하는 것은 죄가 아니다라는 이열의 고백에 홍은조가 눈물로 답하는 장면은 신분제 사회라는 한계 속에서 피어난 가장 인간적인 감정의 분출이었습니다. 이러한 대사들은 사회적 지위보다 소중한 것이 인간 존엄성과 사랑이라는 메시지를 시청자들에게 전달합니다. 또한 조연 캐릭터들의 활약도 극의 풍성함을 더하고 있습니다. 홍은조의 가문을 몰락시킨 배후 세력과의 갈등이 본격화되면서 드라마는 로맨스 수사극의 긴장감까지 확보했습니다. 홍은조와 이열이 힘을 합쳐 진실을 파헤치는 과정은 두 사람의 사랑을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촉매제가 되고 있습니다. 시청률 고공행진의 비결과 향후 관전 포인트. 시청률 칠 퍼센트를 돌파하며 순항 중인 이 드라마의 가장 큰 흥행 비결은 역시 배우들의 열연입니다. 남지현은 남장 여자와 대군의 영혼을 오가는 고난도의 연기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대체 불가능한 배우임을 입증했습니다. 문상민 역시 부드러우면서도 강인한 대군의 면모를 선보이며 남지현과 환상적인 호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회차에서는 홍은조의 정체가 세상에 밝혀졌을 때 이열이 내릴 결단과 가문의 복수를 마친 홍은조가 어떤 삶을 선택할지가 핵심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비극적인 운명 앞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았던 홍은조가 과연 이열과의 평범한 행복을 쟁취할 수 있을지 전 국민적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후반부로 갈수록 더욱 휘몰아치는 전개와 예상치 못한 반전이 기다리고 있다고 예고했습니다. 홍은조와 이열의 사랑이 단순한 해피엔딩을 넘어 시청자들에게 어떤 삶의 가치를 남길지 주목됩니다. 매주 주말 밤 우리를 울고 웃게 만드는 은혜하는 도적님의 다음 이야기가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